안녕하세요 여러분, 루나룬이에요. 오늘도 실험실의 영웅 칠 화를 들고 왔는데요. 음, 리키님이 만들고 저한테 넘겨줬어요. <laughs> 나빴어. 아무튼 오늘의 실험 요청은 리리스 섭 노블레스 아이디로 플레이 중인 유저분이 보내주셨는데요. 내용을 말해보자면 신발 크기 강용화 실험은 재밌게 잘 봤습니다. 궁금한 건 반지나 목걸이, 스탯 강화, 반지작 등 여러가지 있지만 정말로 궁금한 건 오백 대부터 해야 하는데도 정말 손도 대기 싫은 미궁의 퀘스트 클리어 시간을 알고 싶습니다. 사실 그래요. 층 하나만 해도 전부 다 하면 끝도 없으니까 팔십 중반, 구십 레벨 평범한 초, 초궁, 공크 십이 강 기준으로 방중 하나만 퀘스트별 클리어 시간과 방 통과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알고 싶습니다. 라고 해주셨어요. 그래서 리키님이 열심히 이제 세라피몬, 블랙 세라피몬을 들고 미궁을 돌았다는 건데, 아, 미궁 보기만 해도 아, 전 이런 거 못해요. 그냥 한 자리에 앉아서 하면 모를까? 어, 이거 너무 지쳐. 일단 <laughs> 시작하자마자 육십사 배속. 리키님이 이것 때문에 좀 고생했어요. 옆에서 이 퀘스트를 계속하고 있더라고. 그래도 확실히 미궁이 다들 좋다고 생각하시는 게 보통 레벨업도 되고 오메가몬 만들기 위한 필수 코스니까요. 지금 보시면은 위에 보시면은 경험치가 아주 쭉쭉 오르고 있어요. 물론 퀘스트템은 잘 안 나오고 있지만 <laughs> 육십사 배속이라면 와. 지금 이십칠 분 수색천 조사는 기본이라는 퀘스트는 이십칠 분 걸렸고요. 하지만 여기서 끝나면 미궁이 아니지. 갑시다! 이제 엄청난 스킬 압박과 팔십에서 일단 팔십일로 이십칠 분 동안 플레이하면서 레벨을 올렸어요. <laughs> 진짜 또 나온다. 아 진짜 난리다. 전 이러지. 아우, 전 노블레스님 이거 실험한다고 점심을 <laughs> 못 먹어. 밥 싸달래. 아니 어쩐지 옆에서 밥 먹으러 갔었는데 밥도 안 먹고. 아무튼 이십구 분 걸렸다고 합니다. 아까는 이십칠 분 이십구 분으로 와 지금만 해도 오십육 분이 걸렸어요. 거의 한 시간 정도 걸린다는 건데 이제 퀘스트 하나당 약 삼십 분 정도? 물론 뭐 본인 운에 따라 다를 수도 있겠지만, 그리고 이동하는 데는 이십 초가 걸렸네요. 총합 오십육 분 이십 초. 하, 그래도 이동 자체는 여러분 뭐 이속 아이템이라든가 그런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고, 사실 이 퀘스트가 제일 힘든 건 이제 미니타워 조각을 이십 개씩 종류별로 다 모아야 되잖아요. 이 방 넘어가고 다른 방 넘어가도 또 있고 또 있고 또 있고, 게다가 아이스몬은 아프고 내 피로도는 줄어들고, 아, 그래도 아까보다 레벨업을 계속하고 있어요. 지금 보시면 팔십사 레벨로 올랐거든요. 그러고 미니타워 조각 델타로 넘어갔습니다. 엡실론하고 제타 이십 개씩 모은 것만 해도 와 진짜. 오죽하면은 제가 저번에 언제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들어가서 이벤트로 제가 미니타워 조각 한두 개쯤을 이제 뿌리고 왔었어요. 어, 거기, 들-, 거기 계신 분들이 너무 힘들어 보이는 거야 진짜. 저도 뭐냐, 와 씨. 일단 미니타워 조각 육십이 분 말이 안 나오는데 순간 말을 하려다가 까먹었어. 벌써 백이십 분을 달려가는데 이제 블랙세라피몬 스킬 이펙트가 아파서 눈이 아파서 작아졌다고 합니다. 그렇다고 합니다. 아, 레오몬, 레오몬 제가 원흉이야, 원흉. 쟤만 없었어도 이 난리를 치진 않았을 거야. 그쵸? 아닌가? 개발, 개, 개발, 소근소근, 개발, 소근소근. 아무튼 백이십 분 오십 초로 넘어갔고요. 이제 아이템을 모으는 게 가장 큰일이잖아요, 보통. 특히 뭐 열 개씩 모은 거라면 모를까, 이십 개씩 모은 거는 아까처럼 미니타운 뭐 총 육십 개이기 때문에. 자, 마지막 퀘스트 이동합니다. 저도 오메가몬 만들려고 이걸 했었는데, 와, 이게 육십사 배속이라. 일단 문 열어! 문 열라고! 쾅쾅쾅쾅쾅. 문 열어! 일단 백이십 분 정도가 걸렸고요. 한 방에 두 시간. 와, 네 개 방이면은 어림잡아 여덟 시간이라는 소린데. 다들 열심히 하셔서 미궁 사 층까지 들어가시길 응원하겠고요. 뭐 다른 질문사항, 문의사항이 있다고 하면 저희가 이런 미궁 같은 노가다 소근소근이라도 할 테니 메일로 보내주세요. 그럼 여러분 안녕!